아, 오늘은 일월 칠일입니다. 일월 칠일 열두, 밤 열두 시가 다 돼가는데 지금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 앞에 왔습니다. 건너편이 유명한 고속터미널 꽃상가, 이 앞에가 지금 신세계백화점, 바로 신세계백화점 바로 앞에 공항버스 타는 데가 있어요. 이 공항버스 타는 정류장에서 열두 시 십 분 버스를 타고, 그러니까 공공 시 십 분 버스를 타고 일단 인천공항으로 갑니다. 왜냐면 이 차를 놓치면은 이제 택시나 뭐 다른 거 콜밴 이용하거나 아니면 공항버스를 또 한 시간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좀 일찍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 열두 시 다 됐으니까 한 십 분만 있으면 오겠죠. 네, 이렇게 밤에 움직이는 이유는 왕복 십삼만 원이라는 파격적인 비행기 요금을 <laughs> 적용받기 위해서 이 밤에 생고생을 하고 이 야간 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나왔고, 아무튼 캄보디아 가서 고생하고 또 들어와서 이제 베트남 비자 받는다고 뭐 한 일주일 기다리는 사이에 제주도에 서귀포에 가서 며칠 쉬었다 오고, 어제 비자가 나와서 이제 오늘 출국을 하죠. 그 원래 이제 호주를 갈 예정이었는데 시드니가 저렇게 불이 나서 저 난리통이라 갈 수가 없고, 그렇다고 계속 한국에 있기는 답답하고, 그래서 일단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나트랑에 가서 얼마나 있을지는 모르지만은 일단 나트랑에 가서 개기다가 지낼만 하면 오래 있고, 아니다 싶으면 뭐 미국으로 가든지 어디로 딴 데로 옮기든지 그때 상황 봐서 할 겁니다. 일단은 나트랑으로 갑니다. 인천공항에 가서 찍겠습니다. 아, 지금 시간이 일월 팔일 아침 뭐 새벽 세 시 한 십 분 됐습니다.
이제 출국 수속을 마치고 면세구역에 들어왔는데 뭐 이렇게 한가합니다. 새벽이라 영 출출해서 뭐 하나 먹을 거 없나 지금 뒤지고 다니는데 스타벅스 커피가 하나의 문을 열었고, 커피보다는 뭔가를 하나 뭘 좀 하여튼 뭘 좀 먹으려고 하는데 스타벅스는 별로 마음에 안 듭니다. 그리하여 일단 출국 수속을 마치고 들어왔고 다섯 시 이십 분 비행기를 타고 나트랑으로 갑니다. 또 찍겠습니다. 아, 왕복 십삼만 원짜리 싸구려 티켓이라 뭐 프로펠러 달린 비행기인 줄 알았는데 타보니까 여기 에어버스 삼백 시리즈 새 비행기 같아요. 실내 인테리어가 아주 모든 게 깨끗하게 깔끔하게 돼 있어서 아시아나 구닥다리 비행기보다는 훨씬 나아요. 아, 이거 타고 이제 한 시간 후면은 나트랑에 도착을 합니다. 나트랑에 도착을 해서 또 찍겠습니다. 아, 드디어 나트랑 공항에 도착을 해서 지금 그 픽업 나온 기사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아, 도착해서 다들 관광비자로, 관광으로 오는 사람들은 십오 일 이내 출국이라 노비자로들을 다 나가는데 나는 장기 체류할 사람이라 구십 일짜리 비자를 받아야 해서, 어, 그래서 비자를 받고 뭐 이렇게 해서 수속 받고 나오는데 제일 늦게 나왔습니다. 오늘 비자도 뭐 받는데 인터넷으로 받은 거 말고도 여기서 뭐 서류 써야 되는 게 있고 그러네. Hi, thank you. 만났습니다. 기사를 만나서 호텔로 체크인하러 갑니다. 아, 날씨 좋습니다. 현재 온도 이십삼 도, 하늘 맑음. 뭐 아주 공항도 새로 지어서 깔끔하고, 어, 아주 뭐 이거 뭐 국제적인 도시 역시 냄새가 납니다. 깔끔합니다. 캄보디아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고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음. 근데 비자, 예, 이제 서울에서 출발해서부터 오는데 지금 비자 거기 접수 수속 대행하는데 삼만 원, 삼만 원에 부가세 삼천 원에서 삼만 삼천 원. 그렇게 하고 강남 고속터미널에서 공항까지 심야버스 구천 원. 그 다음에가 또 여기 와서 뭐 비자비 구십 일짜리 장기 비자 또 오십 불. 또 얘네들 그 픽업 서비스비 십오 불. 뭐 제법 많이 뜯기네. <laughs> 하여튼 이래저래 우여곡절 끝에 왔습니다. 어, 지금 이른 아침 열 시 반에 일단 호텔 체크인을 합니다. 일단 보따리부터 다 풀어서 침대 위에다 다 깔아버렸어요. 어, 이 박에 삼십오 불, 삼십사 불 구십 센트, 삼십오 불 잡고, 뭐 한국 돈 한 사만 원 정도 되는데 훌륭합니다. 온수 나오고 에어컨 나오고, 뭐, 예, 기본적인 건 있을 건 다 있고, 어, 답답하지 않고 창문에서 바닷가도 보이고, 이 정도면 이 박에 사만 원 훌륭합니다. 화장실도 깨끗하고. 일단 요렇게 호텔 체크인을 했습니다. 왜 이 박이냐? 오늘하고 내일 이틀 동안에 현지 확인을 하고 장기 숙박할 장소를 이제 정해야죠. 그러니까 임시로 이 박만 여기 예약을 했고 그렇습니다. 또 잠시 후에 이제 정리하고 숙박 장소를 찾으러 이제 나갑니다. 또 찍겠습니다.